자, 전체적인 작업 상황을 설명하겠습니다. 물 좀 빠져가게 했네. 여기 불도가 있던 자리인데 저서부터 이렇게 생산해 오면 무더기로 차곡차곡 놔두면 한 사람이 이제 묶어 놓으면 이제 그걸 시작하면 돼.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여기 구분선이 지금 애매해요. 애매해.
응.
그래서 구분선은 내가 잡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걸 수확을 해서 이쪽으로 하시면 돼.
태연이 배 봤나?
예.
응. 낯질 좀 하나?
사실 조금이에요.
안 하면 이걸로 칵 그냥.
아, 연장은 저도 들고 있습니다.
그래, 연장 틀고 있지?
예.
또.
자, 저거 쭉쭉 이거 대충 정리해서 얼른 쭉 빼십시오.
뭘, 뭐. <laughs> 뭐. 뭐 쭉쭉 뭐. <laughs>
와, 사람을 그렇게 얘기하면. 와, 그래 자꾸 기습 질문하노. 와, 사람들이 좋은 거 쓰겠노. 와, 꽂혔다. <laughs>
와 반대 세력인 김판호랑 붙어먹냐?
배경음악 와 틀어라.
아, 와. 아, 우리 강의장님. 춤추는 거 소리장님.
아이, 다 했는데 뒤에
네?
애들이 늦어가지고.
<laughs> 이 마력 수가 다르잖아요.
에이 참.
강의장님 41마력. <laughs>
그걸 와 그렇게 해놨겠노?
따라하지 마요. 지금 내 거 자꾸 내 멘트 자꾸 들고 갈래요. 에? 와, 자꾸 내 멘트를 들고 가고 그래요.
니 와 아까부터 그냥 와 하는데.
카메라 뒤로 뜨면 뗀다.
니 와 카메라 뒤로 빼놨는데.
와, 내 지금 촬영하는데 앞으로 지나가고 그래.
자꾸 저 카메라 거기서 자꾸 작업을.
카메라 거기 있었나? 아, 또, 마침 카메라가 날 따라다니네.
이 세네 명 있나?
미카엘입니다.
아, 미카.
영어 이름이네.
아니다.
영어 이름은 제리입니다.
나랑 똑같잖아. 아씨, 바꿔야 되겠다. 빨리 이름 하나 지줘요. 아니, 내가 농부라서 농부 이름 뜻 찾으니까 뭔지 알아요? 조지.
아, 저.
근데 <laughs> 서가 붙으니까 존나 이상하네. 조지.
<laughs>
<laughs> 그래 바로 치웠다 이거.
에이!
<laughs> 도와줘줘 빨리.
아, 진짜.
왜? 아, 너무, 아우씨, 아, 아, 왜 이래 넘어가나 이거.
아, 시끄러워 죽겠네, 그거 진짜. 아, 위로 오면 되지, 왜 밑으로 온대? 밑에 가면, 야, 진흙 때문에 뭐. 야, 연출하지 마. 야.
땡겨줘요. 아,
어우, 정말, 진짜.
들어, 그냥 들어.
아, 손이 많이 가, 손이 많이 가. 윤아, 요 타. 요 타. 요 봐, 일로 와봐. 자, 다 타고 있어.
아, 다친다. 야, 태연아. 야, 타, 타. <laughs> 야, 타.
비기야, 비기야, 비기야. 왜 뿌리노? 저 여기 싫어.
골고루 줄 서가 쭉 가는 게 맞겠다.
이거를, 서희장, 한번 했다가 또 한 번 더 뿌려야 되겠다.
예. 한번 갖다 또 더 뿌리지.
어.
<laughs> 어, 재밌는데? <laughs>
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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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. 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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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촥.
이렇게 뿌리다 보면,
예.
이게 뿌리다 보면 정신이 멍하거든.
예.
생각이 맑아지는 느낌.
예, 예.
진짜 농사를, 이 새 씨앗을 뿌리는 거잖아.
예.
정말 뭔가 하고 있다.
윤아, 재밌어.
그리고 이 뿌리는 게 애들이 또 잘 자라라.
윤아, 이거 봐.
희망을 가지고 희망의 씨앗을 뿌리는 거지.
그렇지?
잘 자라다오.
열시 시끄러워.
시끄러 지금 내 인터뷰 안 돼.
또 시작해.
내가 더 세다. <laughs> 얼굴 표정 봐.
아, 여기 왕창 막혔잖아, 보리가.
<laughs>
아이씨.
뭐요? 아씨! <laughs>